돼야 돼요. 고난 주관 딴 거 필요 없어요. 이 고백이 나의 삶의 원동력이 돼서 이룹시다. 주 안에서 조용히 두 눈 감고 보니, 너무 높네요. 내 안에 자랑할 것 아무것도 없네. 아멘입니까? 고난의 터널을 지난 후에야 그 사랑 알게 되었네. 주 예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인생인 걸. 나의 약함을 어디에? 십자가에 못 박고 주의 십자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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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하며 살리라. 아멘이죠. 그죠? 주 앞에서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드릴 때 주여 내 안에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네. 고난의 터널을 지난 후에야 그 사랑 알게 되었네. 주 예수로 옷 입지 아니하면 더러운 나의 모습인 것. 나의 주님을 내 마음에 내 심장에 마음에 모시고 예수 이름만 예수 이름만 예수 이름만 찬양하며 살리라. 두 손 들고 고난의 터널을 지난 후에야 그 사랑 알게 되었네. 주 예수로 입지 아니하면 추한 나의 모습인 걸.
나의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예수 이름만, 예수 이름만 오주여 찬양하며 살리라. 아멘이죠. 아멘이잖아요. 그죠? 이 고백이 됩시다. 그 예수님 옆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특히나 사도 요한의 아들, 어머니, 죄송해요. 요한의 어머니도 곁에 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무슨 부탁을 합니까? 무슨 부탁을 했어요?
맡겨요.
예, 나요 어머니다. 그 부탁했잖아요. 이 부탁을 받은 사도 요한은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잖아요. 안 죽고 어디 갔어요?
밥못.
밧모섬이 아니고 밧모섬에 갇힌 거예요. 왜? 예수님의 어머니를 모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어머니를 모셨기 때문에 주님은 끝까지 그 어머니를 모시기 위해서 죽지 않았어요. 순교하지 않았어요. 아멘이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계시록, 묵시록까지 선물로 받는 놀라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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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기 어머니를 모시고 있는 사도 요한을 감히 죽이겠어요? 아니잖아요, 여러분. 박솔 목사님 같으면 그러겠어요? 아니면 안 그러겠어요? 제가 세니까 막 하울링이 생기네. 아, 내가 세다. 그래요. 우리 김홍 목사님 그러겠어요? 이거 효자야, 효자. 이분도 효자. 오영호 목사도 효자. 효자인데요. 제가 부족해서 감히. 네, 그래요. 여러분, 곁에 누가 있느냐가 중요해요. 내가 예수님 곁에서 멀리 멀리만 바라보고 예수님 바라보고 에이그 얼라리 껄라리 결국에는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쌤통이다. 그런 사람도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있었어요. 그러나 가까이서 따라가던 눈물 흘리면서 따라가던 구레네 사람, 시골 사람입니다. 시골 사람. 시골 사람 다 당첨된 거예요. 여러분도 꼭 당첨됩시다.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고난주간 고난주간 예수 만나세요. 만나세요. 만나면 되는 거예요. 만나면 되는 거예요. 멀리서 멀리서 막 십자가만 바라보고, 십자가만 바라보면 우상이야. 십자가 바라보면 우상입니다. 그렇잖아요. 십자가 목걸이하고 별짓 다 하는 사람, 귀걸이까지 한 사람들 막 욕하고 난리. 그 우상이에요.
참 우리랑 예수예요.
그 십자가 속에 피 흘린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야 돼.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잖아요. 그래요. 여기 꼭 바라보시는 고난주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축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모든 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양하고 부르고 또 우리 다음으로 또 저보다도 참 훌륭하신 분들 많잖아요. 설교도 잘하시고 얼굴도 예쁘고 마음도 곱고 주님의 십자가도 뭘 바라요.
아멘. 아멘.
제가 좀 조금 줄일게요. 찬양 한 곡 부르고 제가 짧게 기도하고 앞으로 한 10명 남았지요?
아멘. 네. 아멘.
<laughs> 그래요.
네.
찬양도 많이 하시고 이럴 땐 찬양 많이 하세요.
아멘.
우리가 다 식당에 가면 메뉴 다양한 메뉴가 있듯이 우리는 찬양 많이 부릅시다.
아멘.
그게 회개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아멘.
찬양 한 곡 부릅시다. 아까